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들입니다. 여기까지는 멀쩡한 고양이들이고요. 이제 어, 명이 다 됐는지 골로 갈 만한 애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 정도 지금 곡기를 끊고 있어갖고 일주일 정도는 굶었고 일주일 전에는 한 삼, 사 일 입원하고 나서 강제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강제급여하는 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기로 하고요. 이름은 곰달래고 한 열네 살 정도 됐고요. 음, 구내염이 있어서 전발치를 했는데 송곳니만은 놔뒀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있으니까 당연히 신부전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돈이 좀 아까워서 혈액검사는 안 했는데 일단 신부전 말기 정도로 보고 어, 거기에 맞는 것들로다가 이제 어, 처먹이고 있습니다. 밥을 안 먹여도 피하 수액은 필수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두 번 정도, 한 번에 오십에서 육십 씨씨 정도 해주거든요. 두 번 해주면 베스트인데 시간이 안 되면 한 번만 해주겠습니다. 수액은 하트만 수액 해주고 있고요. 먹이는 거는 반려동물 전용으로 나왔는데 신부전용으로 나온 그런 리퀴드용이거든요. 액상. 어차피 주사기로 다 먹이기 때문에 이런 거 먹이고 있고요. 어, 이렇게 엠케어란 것도 괜찮고 어, 영양을 좀 챙겨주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리커버리 캔이 있는데 요거는 고단백에다가 인 수치가 높아서 어, 위험하긴 한데 영양 챙겨줄 때 좀 섞어서 같이 먹입니다. 물에다 풀어줘서 먹여야 되고요. 어, 왼쪽에 두 개는 그냥 먹여도 상관없고 이제 어, 죽기 전에 맛있는 거 먹으라고 해서 츄르도 좀씩 섞어주고는 있습니다. 로얄캐닌에서 나온 리퀄, 이 리퀴드 콧줄로 쓸 수도 있고 주둥이로도 쳐놓을 수도 있으니까 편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것도 그냥 개서 물에다 개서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음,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겠냐면은 주사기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주사기는 그 이렇게 주둥이가 길쭉하게 나온 주사기고요. 어, 육십 밀리리터 정도 돼 있거든요. 대형 주사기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영어로 된 이것도 syringe라고 그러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림 브랜드고요. 육십 밀리리터 정도 돼 있고, 어, 스무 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바늘이 없고 세정용 주사기거든요. 세정용. 까면 이렇게 돼 있어서 하루에, 아, 이거는 바늘이 있는 거. 바늘이 있는 주사기는 바늘을 꽂게 돼 있어갖고 여기가 주둥이가 작고요. 바늘이 없는 거는 세정용 주사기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한 번씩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여러 번 사용해서 상관없습니다. 주사를 놓는 게 아니라 주둥이를 먹인다든지 뭐 닦아낼 때 쓰기 때문에.
신부전에 준해서 만일 뭘 먹인다면은 그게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하고요. 신부전 핵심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는 이 레날 어드밴스라고 그래서 어, 질소 혈증을 없애주는 거. 원래 지금 레나메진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 사람용이지만은 그 고양이 강아지한테 그러니까 사람 신장 질환자가 먹는 거거든요. 크레아틴 수치라든지 번 비유엔 수치를 떨어뜨릴 때 어, 왼쪽에 크레메진 꼭 먹여야 되고요. 이제 초기보단 중기 말기로 갈수록 먹여야 되고 양도 늘어납니다. 또 요거는 그 어떤 유산균 성분이지만 치료 목적으로 먹어서 보조제가 아니라 다 치료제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것도 사람용인데 렘벨라로 되어 있지만은 음, 셀레라모 탄산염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인 수치를 낮춰주는 겁니다. 어, 신장질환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인 수치하고 단백질, 어, 고단백질 수치를 낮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장의 지-, 어, 부담을 좀 덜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고요. 어, 세민트라라고 적혀 있는데 고양이용 그 혈압약입니다. 근데 이게 혈압약 같은 거 먹으면은 단백뇨가 줄어드는데 신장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치료제입니다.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세 가지를 먹여줘야 되고요. 요건 신장의 역할을 좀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치료 핵심 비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챙겨 먹으셔야 되고요. 세민트라 같은 경우는 어, 용량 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요거는 듬뿍듬뿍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일단 하고, 어, 중요한 것 같아. 이 레나메진은 따로 먹입니다. 어, 다른 영양제하고 두세 시간 차이 두고 먹이고요. 어, 별도로 먹이면 가장 좋은데 어쩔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식사랑 같이 먹이는데 오늘은 레나메진은 또 빼고 먹입니다. 왜냐면 레나메진 이따 한 세 시간 정도 지나서 별도로 다 먹이거든요. 그 이유는, 어, 구형 흡착탄이 독소라든지 영양제 같은 걸 장에서 흡수해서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영양제도 같이 먹으면은 좋은 영양 성분까지도 체외로 배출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레나메진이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다른 영양제들을 레나메진이라는 이 구형 흡착탄이 뽑아냅니다. 그래서 크라이메진이나 레나메진 두 가지 중에 하나 쓰셔도 되고요. 사람용이 제일 좋긴 한데 사람용으로다가 구형 흡착탄 모으면은 이렇게 일본 건데 동물용으로 나온 거 같은 역할하는 거 있거든요. 이거라도 구해서 좀 먹어주시면 크레아틴 수치랑 번 수치가 좀 떨어지긴 떨어집니다. 일단 만나라고 우리는 요거 초루를 좀 넣어주거든요. 죽기 전에 먹고 돼지, 잘 먹고 돼지라는 얘기인데, 그리고 잘 저어주시면 되고요. 어, 췌장염 있으면 항상, 아 참, 신부전 있으면 췌장염도 따라오고 벌써 그 나이가 되면 췌장도 좋지 않기 때문에 베스타제 같은 거라든지 소화제 하나 넣어주시는데, 어, 이렇게 넣어줍니다. 강급을 할 거기 때문에 쓴 거는 직전 안 빼고 쓰지 않은 것들만 넣어주고 있습니다. 베스타제 하나로 하고 우루사 하나를 갈아갖고 넣어줄 겁니다. 음, 기운을 좀 내라고 엠씨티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아주 그만큼만 좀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넣어주실 분은 넣어주시면 되고요.
엠씨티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정도 넣어서 어, 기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오일 쓰시면 안 되고 엠씨티나 코코넛 오일 그냥 반, 어, 반 티스푼 정도 넣으면은 열량 내거든요. 지방 성분이 열량을 내기 때문에 먹이라는 거고요. 어, 자, 그리고 기운 좀 챙기라고 엠에스엠이라고 옵티 엠에스엠 식이유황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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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컵 또 뿌려주겠습니다. 엠에스엠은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보조제이기 때문에 넣어주고 있고요. 어, 뭐가 또 있어야 되냐? 그리고 음, 타우린. 당연히 영양이 부족하고 고양이한테는 타우린이 중요하니까 타우린도 어, 반 캡슐이나 한 캡슐 정도 넣어줍니다. 보통 요 정도만 해주셔도 상관없고, 어, 심장을 좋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심장에 좋은 것들이 좀 쓰거든요. 호손변이나 그래서 그런 걸 못 넣고 여기 D-ribose powder라는 거 이 친구를 좀 넣어줘서 심장을 좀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 심장이 좋아야지 간도 좋, 저기 콩팥도 좋아지니까 이 정도에서 심장 박동도 좋아지라고, 어, D-ribose를 넣어줍니다. 요거는 ribose라고 되어 있듯이, 어, 약간 달아요. 약간 당성분 같은 거라서 답니다. 그래서, 어, 쓰지 않기 때문에 섞어주셔도 상관없고 잘 섞어서 주사기로다가 먹이면 되고요. 여기다가 뭐 적당한 거는데, 어, 세모고 집사님 중에 어떤 분이 이렇게 닥터 토로 비싼 걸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아직까지 검증이 안 돼서 그냥 있으니까 하나를 넣어줍니다. 사 킬로그램 정도 기준으로다가 하루에 한 알 정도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 킬로그램 이상 되면 두 캡슐인데 캡슐채 먹이셔도 되고 그냥 하나 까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닥터 토로라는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어, 신형, 신가, 신형 뭐 그런 신부전 치료제라고 그러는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으니까 추천을 안 하고 그냥 있으니까 먹이는 겁니다. 요거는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아재끼가 설사를 하거든요. 저 와중에 또 설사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신부전과 상관없지만 설사하지 말라고 사카로마이세스 보울라디를 또 넣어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이렇게 물로만 먹이게 되면 변이 묽어지니까 그 차전자피, 차전자피 분말을 또 한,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셔도 상관 좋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어, 차전자피, 이 레날 어드밴스드에다가는 차전자피를 같이 먹어주면은 베스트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얼른 이게 이제 불어나면 안 되니까 얼른 섞은 다음에 잘 섞어서 먹, 먹어주시면 되고요. 어, 먹여줄 게 상당히 많은데 한꺼번에 다 섞지 않고 두세 번에 나눠서 먹입니다. 다른 보조제들을요. 오늘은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정도 하고, 아참, 그리고 어, 식소다도 있으니까 식소다도 신장질환 치료제거든요. 요거 꼭 넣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따로 해놓고 어느, 어느 정도 넣냐면은 아주 조금 그냥 어, 그냥 면봉의 끝만큼만 항상 넣어줍니다. 우리는 신장질환 치료하는 친구들한테 대사성 산증이라고 그래갖고 신부전이 있으면은 그래서 잘 섞어서 먹여주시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아식기가 야성이 있어갖고 어, 물리면은 골로 갑니다. 그리고 포도당도 넣어주면은 괜찮고요. 어, 오메가쓰리 오일도 췌장에만 나쁘지 않으면은 같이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포도당 같은 경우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안 그리고 주사기로다가 쭉 빨아갖고 오면은 가능하면 하루에 여러 번 먹여야 되는데 야성이 있고 시간이 안 맞으니까 많이 못 먹이거든요. 그러면은 한 오십 씨씨 정도. 이건 양이 많아졌네요. 잡아서 뭘 먹이는 게 이제부터 진짜 큰 문제입니다. 아주 지랄이에요. 지랄 지랄. 진짜 아주 지랄. 사진이 참 잘 나오라고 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까 음, 먹자. 야성이 있는데 힘이 없으니까 여기서 만질 수 있거든요. 옛날에 절대 못 만졌습니다. 응. 쉬어. 음. 이제 한 삼분의 일 남았는데, 음, 자, 먹여보겠습니다. 영상은 몇 개 여러 가지 올릴 테니까 그때그때마다 넣는 게 달라지니까, 어, 연속적으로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항상 같은 거 먹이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달라지니까요.
눈곱이 더러워서 눈곱을 떼주고 먼저. 코가 지금 심용한 일단 주둥이를 먼저 닦아야 됩니다. 말라 비틀어져 갖고. 끝.